오빠, 소주병을 이렇게 들고 때리면 일반 폭행이고 이렇게 들고 때리면 특수폭행이야?
로펌에 <laughs> 소주가 왜 있는 거야? 일단은 폭행은 사람을 때리면 폭행인데 웃겨서 말이 안 나온다. 위험한 물건을 가지고 때리면 특수폭행이야. 일반 책으로 때리면 일반 폭행인데 법학과 책으로 때리면 특수폭행이라는 말이 있잖아.
어,
그러니까 위험한 물건은 이걸로 사람을 때려서 사람한테 해를 가하기에 충분한 거냐 하는 게 위험한 물건의 기준이거든. 근데 얘는 사실 유리병이어서 깨지기 쉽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때리나 이렇게 때리나 그렇지.
똑같아?
둘 다 위험한 물건은 맞아. 그래서 언제나 특수폭행이고, 다만 이걸 이렇게 들고 이렇게 때리면 <laughs> 그거는 일반 폭행이고, 이건 내가 마시려다가 한 거잖아. 이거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때리려다가 확 피하고 이렇게 때렸다. 그런 특수폭행인 거지. 결론, 법에 위험한 물건은 휴대하여거든. 휴대라는 거는 내가 여기 주머니에 넣어도 휴대고, 이렇게 들어도 휴대고, 이렇게 끼고 있어도 휴대야.
손으로 잡아.
근데 이거를 이용할 의사가 있어야지. 그 휴대해서 때릴 때 특수폭행이거든.
위험한 물건의 기준이 있어?
위험한 물건이라는 말이 사실 되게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위험한 물건의 기준은 결국 판사가 정해야 돼. 위험한 물건까지만 정해준 거고, 뭐가 위험한 물건이냐는 판사가 정해야 되거든. 근데 판사들은 위험한 물건은 꽤 넓게 봐.
그럼 뿅망치는?
강호동님이 때리시면은 위험한 물건일 것 같고, 네가 때리면 위험한 물건이 아닐 것 같아.
어, 사람에 따라서도 달라.
그렇게 보는 건 아닌데, 뿅망치는 일반적으로 위험한 물건이 아니야.